문화마을 소강당에서 열린 제육 회 대전역사문화 학술대회에서는 조선 후기 대표적 사상가이자 정치가인 윤휴의 삶과 사상을 재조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휴는 대사헌과 우찬성 등 중앙요직을 두루 거친 인물로 예학과 경세론에 밝았던 조선 후기의 대표적 실천적 지식인이자 개혁가로 평가됩니다.
백호 윤휴라고 하는 분은 대전의 중요한 학문적 정신 내지는 학문적 공동체를 운영을 했고, 국가나 또는 백성들이 그 처해 있는 여러 상황들을 개혁하고 그 사회를 좀 더 어, 안정된 사회로 또는 편안한 사회로 만들려고 했던, 했던 분이고.
윤휴는 유교 경전에 대한 주자와 다른 독창적 해석으로 학문적 경지를 넓혔으나 이러한 시도가 당대 보수적 성리학자들로부터 주자의 학문을 비판하고 개혁을 주장했다 하여 사문난적으로 지목되며 정치적 탄압을 받는 비운을 겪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윤휴의 삶과 사상을 다각도로 조명하는 자리로 첫 번째 주제로 교유와 학맥을 통해 본 윤휴의 인적 네트워크, 그리고 두 번째 윤휴의 경세론과 사상적 배경, 세 번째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윤휴에 대한 인식과 재평가 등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
윤휴 선생은 조선 후기 때 사문난적으로 몰려서 부정적 평가를 받긴 했지만 일제강점기와 해방을 거치면서 시대를 앞서간 또 시대의 어떤 경직성을 극복했던 사람의 하나로 평가된과 동시에 또 그분의 어떤 개혁적 여러 사상들은 결과적으로 조선사의 어떤 변화를 이끌었다는 점에서 시대의 개혁자 그리고 시대를 앞서갔던 인물로 평가받았다는 것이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전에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당시 송시열, 윤선거, 뭐 손준길하고 교류를 했죠. 그때 제일 많이. 그래서 또 사실은 외가가 보은, 또 친가가 연기, 당진. 그 당시는 가까운 거리죠.
대전에 머무르며 학자들과 교류했던 윤휴는 시대를 앞선 사상으로 조선 후기 학문과 정치에 도전했던 혁신가로서 현대 우리에게도 어떻게 이 시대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떤 의미 있는 가치를 가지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지역 출신 위인의 가치를 되새기고 대전의 역사 문화 자산을 시민과 함께 나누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원유.